회원님 괜찮으시죠? 그러면 여기에서 안 괜찮은데요? 왜 이렇게 작아요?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? 라고 예, 초면에 얘기할 수 있는 분들은 사실상 많이 없죠. 그럼 보통 다 안녕하십니까, 비오케이TV 복TV 김복민입니다. 이전 시간에는 전화 상담을 했을 때 어떻게 질문을 해서 방문 상담으로 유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혹시나 지난 시간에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왼쪽에 있는 링크를 한번 클릭하셔서 한번 보시고 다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방문 상담을 했을 때 어떻게 응대를 하고 어떻게 질문을 해서 실제 매출로 연결되는데 확률을 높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방문 상담의 목적은 전화 상담의 목적과는 조금 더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전화 상담을 하기 전에는 인터넷이나 지인들한테 듣거나 전단지 홍보물을 받거나 해서 궁금해서 위치라든지 가격이라든지 궁금한 것을 물어보는 게 많았다고 하면, 방문 상담은 실질적으로 가격이나 프로그램, 그 다음 직원의 친절도, 그리고 센터가 얼만큼 청결한지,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보아왔던 인터넷이나 휴대폰이나 사람들이 들었던 것들이 정말 사실적으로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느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, 확인하러 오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어떻게 보면 등록 안 할 확률보다 자기가 확인하고 싶은 게 확인이 됐을 때는 등록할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겁니다. 그래서 방문 상담이 상당히 중요하죠. 어떻게 응대하는지. 왜냐면 만약에 이 고객을 잘못 응대해서 오히려 확인하는 작업에서 우리가 실망감을 주었다. 그러면 다른 센터에 가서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짧게는 일 개월, 사 개월, 삼 개월, 길게는 일 년 동안 그 센터를 다니게 되시고, 난 이후에 우리 센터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쪽에 재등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고객이 방문했을 때 매출로 못 올리고 놓치는 것보다는 그분을 최대한 등록하게 만들어서 하는 게 실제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먼저 센터를 오시게 되면 투어를 하게 되죠. 이제 센터가 여기에는 화장실이 있다, 여기에는 기구들이 있고, 여기에는 운동하는 공간이고, 여기는 탈의실이다, 이런 걸 투어를 할 때, 음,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질문법을 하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형님, 저 이렇게 보시면서 센터 둘러보시는데 저희 센터 상당히 좋고 괜찮으시죠?
자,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제가 질문을 할 때 저희 센터 어떠세요? 괜찮으시죠? 좋죠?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이 처음에, 그러니까 물론 저도 회원을 처음 봤지만 회원도 저희들 처음 보고 저희 센터를 처음 왔을 겁니다. 그러면 아직까지 기준이 어디가 좋니 어디가 좋지 않지 이런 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가 세뇌적 질문을 하는 겁니다. 회원님 괜찮으시죠? 그러면 여기에서 안 괜찮은데요? 왜 이렇게 작아요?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? 라고 예, 초면에 얘기할 수 있는 분들은 사실상 많이 없죠. 그럼 보통 다가 예, 괜찮네요. 네. 근데 뭐 다른 데도 둘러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보통 하는 경우가 많죠. 그러면 이번에는 만약에 기구 있는, 머신이 있는 곳으로 갔다. 저희가 이번에는 이런 최첨단 기구로 해서 회원님 운동하셨을 때 근육에 대한 부하라든지 안정성이 적정하게 줘서 저희 기구가 상당히 좋습니다. 회원님 어떠세요? 저희 기구 괜찮으시죠? 네, 괜찮네요. 아니, 저희 직원 선생님들은 이렇게 저기 안녕하세요 선생님. 아우, 선생님 요즘에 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상담할 때 투어할 때 그냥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선생님께서도 트레이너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필라테스 선생님도 될 수도 있고 그분들이 반갑게 인사를 하며 웃으면서 해줍니다. 그러면 그러면서 다시 고객들한테 얘기하죠. 고객, 회원님 어떠십니까? 저희 선생님 상당히 친절하고 잘생기셨죠? 그러면 앞에 면전에 있는데 그 사람 보고 아니요, <laughs> 제 스타일 아닙니다 <laughs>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도 없죠. 그러면 분명히 그때 아, 괜찮네요 라고 얘기할 겁니다. 제가 여기서 또 하나의 기술이 들어간 거죠. 회원님이라고 불렀습니다. 회원님. 아직 이분은 등록을 안 했는데, 아직 회원이 되지 않았는데도 저는 자연스럽게 회원님 괜찮으시죠? 저희 선생님 멋지시죠? 그러면 자신도 모르게 단답형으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예, 아니요 라고 밖에 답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면 네, 괜찮네요 라고 하는 동시에 내가 계속 긍정적인 대답, 네, 괜찮네요, 네, 좋으시네요, 네, 깨끗하네요, 이런 대답을 하, 하면 할수록 나도 모르게 세뇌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할 수 있는 효과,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. 어떻게 보면 아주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뭐 그냥 이런 거는 큰 효과가 없겠지 라고 하는데 상당히 연구상의 심리학에서도 이런 경우에서는 긍정적인 대답을 유도하는 답변을 했을 때 효과가 있다는 사료들과 자료들이, 그리고 논문에서도 많이 성과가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, 어떻게 보면 마케팅 비용을 많이 써서 비용을 많이 들어서 티비 광고를 할 수도 있고 버스 광고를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광고를 한다면 분명히 큰 효과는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 그런 큰 비용을 하기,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이런 사소한 것부터 바꾸는 게 실행한다고 하면 분명히 큰 효과가 점차적으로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오늘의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.
고객들이 방문 상담을 왔을 때 긍정적인 대답에, 아, 긍정적인 대답이 나올 수 있는 긍정적인 질문들을 계속 고객들에게 함으로써 회원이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등록 확률이 높아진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, 여러분. 제가 아직까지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이 카메라를 보면서 많이 쑥스럽고 그리고 잘 정리가 안 돼서 완벽하진 않습니다. 그래도 제가 꾸준히 연습을 하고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고, 혹시나 궁금하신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내용이나 아니면 뭐 제가 잘못하고 있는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것을 가지고 잘 연구하고 준비를 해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오케이티비 파이팅!